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마치 그 마음이 지옥과 같이 절망에 빠져 있는 한 사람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넉넉하오니 주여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그렇다면 마음이 지옥처럼 괴로울 때 어떻게 그 절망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가장 먼저 안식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심신이 완전히 탈진해버린 엘리야의 상태를 하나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가? 계속해서 사십 주, 사십 야를 공급하시면서 먹이시면서 재우시면서 다시 일으키시면서 마침내 진정한 회복과 안식이 있는 곳으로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여 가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안식은 뭐라고요? 육체의 안식을 넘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신뢰하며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입니다. 두 번째 비결은 하나님의 사람과의 만남을 귀히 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천사가 엘리야를 어루만집니다. 그의 곁에서 그를 위로해주고 이해해주고 말하지 않아도 다 알아주는 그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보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누구에게 천사가 되고 있으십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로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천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아합으로부터 소식을 들은 이세벨이 당장 분노에 차올라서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내었죠. 내일 너를 죽여버리겠다. 그때 엘리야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마음이 지옥처럼 되어져 도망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어졌을까요? 자기와 동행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희망의 꺼리를 찾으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부정적인 상황이 보이고 마음이 지옥이 되어지고 절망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망치고 그래서 죽기를 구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도망치는 인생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엘리야야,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이 음성으로부터 시작되어져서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엘리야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상황 때문에 절망하는 게 사실 아닙니다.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절망하고 낙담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고요하게 들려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 그 음성을 여러분 우리가 들을 수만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 세미한 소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